피고인에게 무기징역을 구형합니다.
누구야? 여보.
피고, 정말 죽일 마음이 없었습니까?
아니요, 죽인 게 아닙니다.
그렇게 남편을 방치한 거 아닙니까?
아니요, 남편이 아내를 믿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죽은 남편을 살린 겁니다. 재판장님, 남편을 증인으로 신청합니다. 아내는 20년간 죽어있던 대장에 쾌변을 선물했습니다.
응?
그리고 죽은 피해자는 다시 살아났습니다.
파스퇴르 쾌변, 쾌변! 그래서 살아난 거야. 저도 필요합니다. 쾌변. 아, 한 모금만.
20년째 대장을 변호하다 쾌변! 이번엔 의뢰인으로 만나줍니다.
이번엔 우리 아내가 안 나와요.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더 강한 놈이 나왔으니까. 강력하게 쳐들어간다. 쾌변 스트롱!